가게들이 이렇게 딱 붙어 있으니 찾아가기도 쉽겠네. 2층으로 올라서자마자 모습을 드러내는 색다른 공간. 복고 드라마 세트장처럼 정겹다 이 집. 열정도 2층 맥주집 추억 소환 인테리어. 이스칠 반지르르한 나무 천장도 눈물나게 반갑다. 여긴 목욕탕 컨셉이에요? 아니면 친구 자취방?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여기 뭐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 분위기는 어떤 것 같으세요?
너 너무 예쁘지 않아? 약간 레트로 느낌?
약간 할머니 집에 이거 하나쯤 할머니 이 거울 분명히 할머니 집에 있을 거야.
맞아, 약간 할머니 집 오는 여기 약간
우리 네 명 중에 있었을 거야.
이거 할머니 집에 있는 진짜 인테리어예요. 완전.
여기 할아버님이 한 40년 정도 사시던 데를 이제 저희가 허가를 맡아가지고 이제 인테리어를 하게 됐는데요. 뭐 근데 딱히 인테리어 한 거는 없고 저희 보시면은 그냥 온돌 정도만 이렇게 파내고 나머지는 다 살릴 건 다 살리고 그냥 추가할 거 있으면 그냥 네온사인 이 정도만.
할아버지의 40년 손때가 묻은 2층 집. 옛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낡은 주택이 이제는 젊은이들이 즐겨 찾는 이색 명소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도 새로운 추억을 쌓는 사람들.
야, 공주랑 혜진아 여기 앉아봐. 여기가 사진이 기가 막히게 나와.
레트로 사진 명당으로 재탄생.
나 왼쪽 얼굴 이쁜데?
야, 너희 심심하면 해봐.
가는 곳마다 포토존. 아무렇게나 대충 찍어도 레트로 감성 뿜뿜.
소곤소곤 하늘이.
아, 옛날에 그 집 분위기를 그냥 살린 것 같아요. 네.
저희 어렸을 때 그.
네, 제 어렸을 때 제가 뭐 이런 집에 살았거든요. 그러게 다락이 내가 형하고 어렸을 때 놀다, 예, 항상 다락에서 장난치고 이런, 네, 뭐 기억이 나요. 뭐라고 해야 될까. 예. 시대를 이렇게 거슬렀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진짜. 예.
시간은 덧없이 흘러가는 게 아닌 가슴속 어딘가에 켜켜이 쌓여가는 것. 세월의 흔적이 묻은 낡은 소품 하나에도 문득 눈시울이 시큰해진다. 그저 앞만 보고 내달리기 바빴던 인생이란 레이스. 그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잃고 살아가는 걸까.